안녕하십니까. 기억력 매거진 정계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선 기억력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는데요. 아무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 좋은 학습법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해봤습니다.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기간에 적용하면 좋은 그런 공부 팁인데요. 상식적인 수준이라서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반 성인분들에게도 약간은 도움 되실 수도 있어요. 네가 뭔데 시험에 대해 말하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. 우선 그 다른 건 몰라도 제가 내신 성적이 좋아서 대학을 좀 편하게 간 케이스고요. 아, 중학교 때는 전교 일 등 한 두세 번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삼 년 내내 반 일 등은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었습니다. 네, 고등학교 때도 내신 일 등으로 졸업했었는데요. 뭐 다 옛날 일이긴 한데 그래도 육 년간 그 수험생활 하면서 쌓인 노하우가 좀 있었겠죠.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좀 팩폭이 될 수 있는데요. 그 시험 기간에 제가 친구들이 말할 때마다 마음에 좀 안 들었던 표현이 있었어요. 뭐냐 하면 그 끝냈다는 표현 많이 쓰잖아요. 아마 요즘 학생들도 많이 쓸 것 같은데요. 뭐 너 국어 끝냈냐? 뭐 기가 끝냈냐? 아니면 뭐 생물 끝냈냐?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. 근데 사실 그 공부라는 게 끝내는 게 어디 있습니까? 그 진짜 끝냈다면 사실 백 점 맞아야 되잖아요.
You what?
근데 사실 끝냈다는 게 그냥 이 시험 범위를 한번 봤다는 표현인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그 시험 기간 이, 삼 주 정도 할 때 그때 전 과목 시험 범위를 한 세 번씩은 그 봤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한 번 보고 끝냈다고 저렇게 확신에 차서 말할 수 있을까 좀 싶더라고요. 네, 여러분 대시보드라고 아십니까? 그 대시보드라고 한국어로는 상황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지금 얼마나 달성이 됐고 진행 중인지 그 한눈에 볼 수 있는 페이지 같은 걸 말합니다. 어, 저는 기억을 더듬어 보면 항상 시험 기간에 돌입하기 전에 이것부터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. 어, 중간고사는 한 삼 주, 기말고사는 사 주 정도 잡고 했던 것 같은데 어, 별게 아니고 종이 하나 가져다가 이 표를 만듭니다. 이렇게 이 세로에는, 이 세로 열에는 과목을 쓰고요. 주요 과목을 먼저 써야겠죠. 가로 행에는 이렇게 횟수를 씁니다. 일, 이, 삼, 사 이렇게요. 네, 그리고 책상에서 제일 잘 보이는 벽에 붙여둡니다. 그리고 시험 범위를 한번 쭉 보면 해당하는 과목 칸에 동그라미를 하나 치는 식이죠. 저는 중고등학생 때 이 고승덕 변호사처럼 공부를 잘하고 싶어서 책이랑 강연을 많이 찾아봤었는데요. 사법고시도 전 과목을 열 번은 보고 본다는데 나는 고작 내신 시험인데 한 열 번은 최소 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실제 해봤을 때 이 주요 과목 중에서 다섯, 여섯 번 정도가 제일 많이 본 기록이고요. 아, 열 번은 못했던 것 같아요.
그런데 고승덕 전 국회의원이죠. 그래서 펀드 매니저 시험 보실 때는 한 과목당 한 스무 번씩 봤고 시험 전날에만 일곱 번씩 봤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거의 일곱 번 이상 보면 막 넘기기만 해도 내용이 들어온다고 하셨는데 그 어느 정도는 저도 공감이 갑니다. 여러분도 한 다섯 번 정도 같은 내용을 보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 뭐 넘기기만 해도 기억이 납니다. 마치 우리가 여러 번 본 영화는 두 배속으로 빨리 봐도 내용이 다 들어오잖아요. 그런 것과 똑같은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무튼 뭐 시계를 떼놓고 연습 문제를 다 풀기 전까지 잠을 안 잔다든지 뭐 별의 별짓을 다 해봤는데 이렇게 표를 만들어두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막연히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기보다 어떤 과목을 더 돌려야겠다, 이 정도면 준비가 좀 됐구나, 이 판단이 쓸 수가 있거든요. 실제로 이 세네 번 정도 본 과목은 보통 일 등급이 나왔던 것 같아요. 한두 번 봤던 과목들은 그 시험 본 날까지도 좀 불안불안했었고요. 그래서 삼 주간 공부를 한다고 하면 첫 번째 주는 뭐 주요 과목 위주로 무조건 동그라미 하나씩은 쳐놓자 라는 그런 각오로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반복 학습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한 번 볼 때랑 두 번 볼 때, 그리고 이 세 번 볼 때와 네 번 볼 때를 비교해보면 그 속도가 거의 두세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미리 초벌 작업은 해둬야지 나중에 몰아서 여러 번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선 미리미리 한 번씩 봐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사실 시험 전날 이미 점수는 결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전날 공부해봤자 안 되니까 포기해라 이런 게 아니고요. 어, 보통 전날 전체 내용을 훑어보는데 한 두 시간 정도만 걸린다, 그런 수준으로 준비가 돼 있다면 다음날 웬만해서는 시험 결과 잘 나옵니다. 또 이렇게 복습했던 상황을 체크하면 이 좋은 점은 과목별로 균형을 잡게 해준다는 건데요. 가끔 뭐 한문만 판다든지 아니면 기술과정만 판다든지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. 이 좋아하고 상대적으로 쉽게 느껴질 때 계속 하게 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과목들의 동그라미가 전혀 안 돼 있으니까 그 부분을 우선적으로 해야겠죠. 그래서 자신이 없고 피하고 싶은 과목들을 일부러 더 추가적으로 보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근데 또 너무 횟수에 꽂힌 나머지 이제 깊이 있게 이해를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저는 꼼꼼히 밑줄 치고 뭐 문제 풀고 노트 정리하는 수준을 이 한 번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. 그냥 보기만 했다고 그냥 동그라미 치는 게 아닙니다. 네, 교육학에서 이 숙고형 인지 양식과 충동형 인지 양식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 숙고형은 문제 해결 시 정확도를 중요시하고 과제를 신중하게 수행하는 대신에 이 적은 오류를 내는 거고, 충동형은 속도를 중시하고 과제를 덜 신중하게 해서 빠르긴 한데 오류가 많은 쪽을 말합니다. 여러분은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애초에 그 숙고형이거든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책도 되게 느리게 정독하는 편입니다. 너무 오래 걸리는 것도 좋지 않으니까 이 숙고형과 충동형의 중간 정도 단계에 자신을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한 네다섯 번 반복을 했잖아요. 그러면 한 번 또 보는 거는 이제 일도 아니게 되거든요. 네, 정말 빨리 읽힙니다. 근데 중요한 게 이때마다 그 자기 자신을 좀 의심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쯤 되면 그 내용은 거의 다 들어왔으니까 오히려 예외적인 것들 위주로 체크를 한다든지 안 보고 써본다든지 하는 식으로 확실하게 체크하면서 마무리해 주는 게 좋습니다. 네, 수학 같은 경우는 회독보다 오답 정리 위주로 공부하는 게 시험에 더 효과적이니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제가 학창시절에 오, 육 등급 친구들이 많이 그 컨설팅 요청을 했었어요. 그래서 무슨 단어장을 봐야 되냐, 뭐 시험 볼 때 몇 번 봐야 되냐. 저도 이제 그때 고등학생 때 오늘 영상 내용대로 알려줬습니다. 근데 그때뿐이지 한 번이라도 끝까지 하는 친구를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만약 성적을 올리고 싶은데 내가 공부법 잘 모르겠다, 그리고 성적도 잘 안 나온다 라고 하시면 우선 시험 기간에 동그라미 과목별로 세 개 채워보기를 목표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어, 그때 가서 다시 생각해 봅시다. 일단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내신 같은 경우는 이 반복도 중요하지만 반복을 줄이면서 단기간에 많이 외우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기억법을 활용하시면 훨씬 효율적으로 기억하실 수 있으니까 어, 기억법 관련 내용들은 다른 영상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기억력 매거진의 정계원이었고요. 어, 앞으로도 생각나는 공부법 있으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